영상 시작하기 앞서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리플 현상 좀 말씀드려보겠습니다. 일단 이 점 구 퍼센트 상승이 나오고 있는데요. 일단 최근에 상승세를 좀 이어오고 어제 도지 캔들을 형성을 한 이후에 좀 밀려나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일단 삼 달러 초반대 지금 볼 수 있는 단기 저항 구간에서 좀 밀려나고 있는 그림인데, 일단 오늘 하락에 대한 제 관점과 앞으로의 방향성에 대해서 설명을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 첫 번째로 좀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은 이 음봉이 어느 구간에 위치를 하고 있는지, 일단 보시면 이 점 칠 달러부터 상승 추세를 이어봤을 때 그 추세에 터치도 나오지 않고 그 위에서 음봉이 형성돼 있죠. 상승 추세에 대한 retest가 이루어지지 않았습니다. 즉 해당 구간에 대한 지금 이탈에 대한 가능성을 보기보다 해당 구간 위에서 지지를 만들고 재차 올릴 가능성을 볼 수 있는 자리다 라는 거고요. 두 번째는 일봉 엠에이씨디 보조 지표를 보시면 쌍바닥을 형성을 하고 골든크로스, 그리고 최근 상승을 이어왔죠. 그 상승을 하면서 이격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그 이격을 줄이는 형태의 지금 조정 형태의 캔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밑으로 강하게 꺾이는 그림이 아닌 조정의 정도의 형태만 띄고 있는 보조지표 형태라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 차트상 위치하고 있는 구간 그리고 보조지표 형태를 봤을 때에는 금일의 하락은 조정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최근 상승세를 적어도 단기적으로 깨려고 하려면 이 상승 추세에 대한 이탈과 동시에 보조지표상에서 쌍바닥을 깨주는 그림이 나와줘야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한 흐름은 아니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보조지표상에서도 완전히 깨지는 그림이 나오려면 여기서 비정상적인 흐름이 나와줘야 됩니다. 완전히 꺾이는 그림이 나와줘야 되는데 이러한 그림은 거의 상장 폐지 수준의 악재나 외부적인 압력이 들어오지 않는 이상 이러한 변수는 거의 나오지가 않는다라고 좀 봐주시면 되고요. 한 시간 봉으로 다시 와보겠습니다. 일단 한 시간 봉 같은 경우에 지금 최대 단기적으로 조정을 만들 수 있는 최대 지점까지 내려왔습니다. 아, 일단 제가 어제 이 점 구사 달러를 해당 기준으로 이 점 구사 밑으로는 또 이탈이 나왔을 때 이 점 팔이 달러 구간까지 열어둬야 된다는 설명을 드렸었죠. 근데 지금 보시면 이 점 구사 달러 정확하게 좀 지지를 만들고 여기서 또 돌리는 그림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중요하게 보셔야 될 부분이 한 시간 봉상 M자 패턴이 또 나오고 있죠. 큰 부분에서 또 M자 패턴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제 오른쪽까지 이제 얼마 남지 않았고 또 돌리는 그림까지 나오고 있는 상황. 일단 최근에 제가 단기적으로 M자 패턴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이 오른쪽에서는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설명을 드렸었는데요. 해당 구간 지지 이후에 그대로 올라가는 그림이 나와줬었죠. 그거보다 지금 더 큰 패턴이 형성이 된 겁니다. 이때는 단기적으로 형성이 됐고 지금은 이 단기적으로 형성이 됐던 부분이 합쳐져서 중단기적으로 형성이 된 겁니다. 그 오른쪽 구간까지 내려와서 지지를 형성을 하면서 지금 돌리는 그림이 나오고 있다라는 거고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죠. 제가 M자 패턴 오른쪽에서는 반등 가능성이 높다라는 설명을 계속적으로 드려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구간에서는 하락을 보기보다 지금의 이 상승의 흐름을 길게 끌고 가는 것이 중요합니다.
그 부분에 있어서는 단기적인 분석이 돼야겠죠. 단기적으로 지금의 이 하락이 조정일지 아니면 다시 하락으로 이어지려는 어떤 하락의 징조일지 판단하는 것이 중요한데, 지금 제 관점은 전형적인 조정의 형태다라고 보고 있는 거고요. 결국 이러한 조정이 있어야지만 더 크게 갈 수가 있습니다. 상승이 지속이 되려면 조정, 기간 조정이든지 가격 조정이 나와줘야 됩니다. 그러한 과정으로 보여진다라는 설명을 드리고 싶고요. 그 과정 속에서 이 M자 패턴 형성이 됐다라는 게 또 중요한 거겠죠. 조정을 정확하게 만들고 있는 게 보조지표에 드러나고 있다. 제 관점 이렇게 좀 설명드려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유익하셨다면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